안녕하십니까, 오!밀리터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지난번에 올린 퀸 엘리자베스를 우리 해군이 그런 모델을 채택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는 동영상에 대해서 아주 굉장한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10만을 지금 육박하고 있는데요. 조회수 10만. 거기에 따라서 한 250개의 지금 댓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살펴보니까 우리 해군이 그 항모를 그 몇만 톤으로 건조하든지 간에 캐터펄트 방식으로, 그러니까 증기 사출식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 그 스키 점프대 방식으로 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한 250명의 글을 올리신 분들이 서로 그 유튜브 안에서 논쟁을 벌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늘 디펜스 타임스 안승범 편집장이 갖고 계신 견해는 어떤 건가 한번 좀 이야기를 좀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뭐 그 말씀을 이제 전해 듣고서 이제 뭐 저도 찬찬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좀 정신이 없다 보니까 <laughs> 제가 발행하는 그 월간지에 이미 저희 지난 2호로 뭐 제 월간지는 뭐 이렇게 선전한다기보다는 저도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예. 네. 예.
다시 한번.
예.
그래서 지난 2호로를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커버 스토리 기사를 보니까 저희 이제 그 기자가 쓴 건데 이미 그 영국의 그 회사로부터, 특정 회사로부터 작년에 이제 해군 세미나가 있었어요.
예. 예. 네.
부산에서 마덱스라고.
네.
거기서 이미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최근에 많이 좀 이렇게 거기에 대해 수긍을 하고 있는데, 그 무슨 얘기냐?
네. 네.
그 기존에 우리가 말씀드렸을 때는 스키 점프대 형식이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 확장성을 갖고 이제 설계를 이제 하라고 영국 업체나 그 지금 퀸 엘리자베스의 어떤 그 모체가 되는 어떤 그런 관계자들한테 앞으로 확장성을 갖고 그 무슨 얘기냐면 이제 캐터펄트를 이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확장성을 가지고 좀 설계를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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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당한 어떤 권유를 받고 있고 상당히 뭐 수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해군에서는.
네.
해군이나 이제 방위사업청이든 여러 가지 이제 뭐 관련 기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현재 그게 이제 사출 방식이 이제 그 증기 터빈은 아니고 그 전자 이몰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이몰.
E 대시 몰 MAL 같은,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미국의 제너럴아토믹스사에서 이제 그 무인항공기 만드는 거기에 계열사에서 이제 만들어내는데, 그게 동시에 이제 일본도 제안을 받았고, 일본 비슷한 시기에 작년 하반기에 우리도 이제 제안을 받았는데, 다만 이제 우리는 새로 배를 이제 앞으로 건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E-M. 네. 예. 네. 예. 예. 그렇죠.
일본은 개조를 한다고 그런 거고.
네.
그래서 뭐 좀 차이점이 있어요. 우리는 처음부터 새로운 플랫폼의 설계를 잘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네.
네. 우리는 오히려 더 용이한데, 반면 일본은 기존의 이즈모 가가를 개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일본, 예, 우리는 오히려 이제 좀 더 쉽게 갈 수 있고, 그래서 그 미래를 생각해서 그 이제 스키점프대를 이제 밑에다가 그 드러내고서 전자사출기를 이제 설치할 수 있도록 그 확장성을 가지고 설계를 하라고 권유를 좀 받고 있습니다.
일본이 오히려 더 곤혹스럽겠군요. 네, 네, 네. 아, 우리가 말이죠.
그래서 상당히, 예, 그래서 우리 관계자들은 상당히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물론 이제 비용을 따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습니다.
네, 네, 네. 사실 그 지금 말씀드리면 전기 사출식 이 방식, 캐터펄트 방식은 미국이 전 세계에 그 주지 않는 기술이었기 때문에 한동안 중국이 이걸 얻으려고 갖은 애를 쓰지 않았겠습니까?
예.
하다못해 그 프랑스로부터 타진도 했고 호주의 그 멜버른 함입니까?
예.
그 항모를 사다가 한번 이렇게 예, 퇴역함 사다가 뜯어서 한번 보기도 했고.
퇴역한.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브라질의 이제 퇴역한 그 항모의 승조원들, 뭐 장교급, 저기죠, 뭐 위관급 이상, 그 예편한 사람들은 불러서 이제 좀 그 기술적인 거를 이제 뭐 많이 참고로 하고 그렇게 노력을 했었죠.
네, 네, 네. 사람들을 불러다가 네, 네, 네. 그래도 어려운 거죠. 네,
그러다가 이제 그 전자사출 그거에 이제 그쪽으로 방향을 급선했죠. 전기 터빈, 전기 사출기에서
네. 근데 전자사출기 방식은 저 기술 원천 기술이 러시아에 있는 겁니까? 어디에 있는 겁니까?
최근에 영국이 먼저 시작했어요.
영국이 먼저 시작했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미국하고 같이 이제 나눠가지고 2차 대전 때 발전이 됐다가 결국에는 이제 영국이 그 모든 기술을 그 1978년도에 마지막 그 정규 항공모함을 아크로얄이라는 정규 항공모함, 팬텀기를 운영할 수 있는 항공모함을 퇴역을 시키면서 그 이후에 다 미국에다가 다 이관, 팔아 넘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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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모든 기술자라든지 기술자 이런 관련된 거를 싹 그냥 다 이관시키고 그때부터 스키점프대 방식으로 이제 몰두를 한 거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는 이제 그런 그 기반이 없기 때문에 미국에서 다시 이제 발전된 그 전자사출기 그거를 이제 다시 받아들일까 했었는데 그 당시에 퀸 엘리자베스 항모를 건조를 이제 계획하고 설계를 할 당시에는 완성이 안 돼 있었대요.
아, 예. 아, 그래서 스키점프대 방식으로 갔군요.
예.
예,
근데 이제 염두는 이제 두 번째 프린스 오브 웨일즈에서는 좀 염두에 두고 좀 뭐 했다고 하는데 그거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두 번째 항모에서는 염두에 뒀 확장성을 내부 공간을 좀 염두에 뒀다고 해서 그 첫 번째 퀸 엘리자베스 그 항공모함하고 좀 내부는 좀 약간 뭐 다르지 않나 그 밑에 예.
네, 네. 다를 가능성도 있군요. 예,
확장성을 좀 염두에 뒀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배 최근에 이제 건조해서 나온 아직 실전 배치는 안 되고 완전 의장공사 다 끝나지도 않았고 그래서
네, 예, 예. 네. 지금 취역도 안 했죠?
아직 취역은 못했죠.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제 그 기술을 이제 그 설계를 같이 이제 주도한 전체 한 30% 이상을 주도한 회사에서 그거를 이제 동시에 한국에도 이제 자기들 경험을 가지고 그대로 한국에다 이제 이렇게 해라.
네, 네. 제너럴 아토믹스가.
그게 아니 그거는 이제 전자 사출기 회사고 전체를 이제 그 설계해주는 그 내부 공간이라든지 뭐 정확히는 이제 영국의 이제 밥콕이라는 회사인데 현재 우리 장보고 3 잠수함에 이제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네. 아, 예.
그 무장체계 쪽에.
네네.
거기서 이제 작년에 이제 하반기에 정식으로 발표를 했죠.
네.
그래서 이제 말씀 뭐 듣고서 그 저 먼저 번 우리 얘기했던 내용을 듣고서 그 당시에는 구체적으로 생각 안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우리 오 기자님께서 그 해당되는 간단한 자료를 좀 우리 보시는 분들한테 좀 공개를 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예. 그건
아, 영국 자료입니다.
어디 출처 자료죠? 영국 자료입니까? 예.
예, 예.
지금 우리 시청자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그 부분에 대한 간단한 답변이 될 수 있겠군요.
예, 뭐 그거는 뭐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니, 예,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니라 해당 그 회사에서 설계에 참여를 하는 회사에서 우리 해군한테 제시한 거기 때문에.
아주, 아주 명쾌한 답변이 될 수 있겠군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 지금 시청자들이나 이제 해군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어차피 중형급 이상 항공모함을 가질 경우에는 소위 이 캐터펄트를 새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 예.
쏘아서 올리니까 새총으로 가야 된다 이런 주장들을 하세요. 그래서 그건 이제 10만 톤급 이상 미국이 운영하고 있는 그런 방식인데, 예.
근데 이제 그런 관련된 내용들을 작년에 이제 그 행사 때 해당 그 영국 회사 와서 자세히 설명을 했더라고요.
네.
근데 그걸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유심히 하나하나 찬찬히 살펴봤어야 되는데 워낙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 당시에 뭐 한 달 전인가요?
네. 네.
우리 방송할 때 그때 좀 그걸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우리 스키점프대 방식만 제가 설명을 드려서 하여튼 그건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공개해드린 자료를 좀 잘 참고를 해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한번 좀 판단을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해군도 이 영상을 좀 보시고 한번 좀 참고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걸 다시 살펴보고 딱 내린 결론이 우리가 문제가 아니라 일본 해상자위대는 새로운 배를 건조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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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이렇게 복잡하니까.
그러니까 뭐 이즈모 가가는 개조를 하되 그 다음 배를 아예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새로운 걸로.
예.
예.
좀 더 큰 걸로.
전자사출기 방식이든지 전기사출기.
예, 그거를 적용할 수 있는
만약에 한국이 7만 톤급으로 간다. 그럼 일본인 경우에 일본도 그러면 이 지금 몇만 톤입니까? 지금 이게 지금 이즈모 가가가
28,000이다.
28,000인가요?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항공모함 경쟁에서는 상당히 좀 열세를 느끼겠죠. 그러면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주 재밌어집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뭐 우리보다는 일본이 더 좀 복잡해지지 않을까.
복잡해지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제가 예전에 이제 주간조선 기사에 취재해서 쓴 적이 있습니다만, 우리 안승권 편집장은 과거 몇 년도입니까? 영국의 항모를 타지 않았습니까? 예.
2003년도더라고요.
예, 예.
<laughs>
그때 스키 점프 때에 올라가서 사진까지 이제 찍은 분인데,
예.
아니 뭐 그냥 그 당시에는 그냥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고 그래서 그 영국 측에다가 요청을 해서 지금의 이제 우리 국방부 기자단 그 네 군데서 가시려고 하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laughs> 연기되고 뭐 무한정 연기됐다고 하는데 그 코스하고 동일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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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요청해서 갔던 코스하고 공교롭게도 동일한데 그 두 군데 갔었죠.
네. 네.
그 당시에 그 포츠머스, 그 당시에 인빈시블급의 3번함 아크로얄 이제 그 가서 전체를 둘러보고 브리핑 듣고 예, 그리고 이제 스키점프대가 이제 느낌이 어떨까 진짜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네. 네. 사진 찍고. 예. 네, 네.
올라가 그 앵글 각도에 대해 올라가면 뭐 내가 떨어지지 않을까 뭐 이제 그런 뭐 느낌, 그 사소한 그 어떤 뭐 단순한
그래서 이렇게 된 데를 천천히 올라가셨군요, 이제.
올라왔더니 뭐 위험하지가 않더라고요.
올라가서. 예.
그 각도가 올라와서 밑에를 바라보고 바람이 부는데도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영국 공군의 그 토네이도 기지, 토네이도 전폭기를 운영했던 머렌, 지금은 거기가 이제 F-35B를 이제 운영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두 군데를 그때 돌았었는데 2003년도에.
네, 네.
그래서
네. 우리 안승범 편집장은 스키점프 때를 경험하신 분이고, 저는 캐터펄트, 소위 새총을 이제 경험한 그런 기자고, 예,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호하고 존스테니스호 두 개를 제가 그 오산기지에서 그 C-2A 수송기를 통해 가지고 이착함을 했습니다.
예, 예. 원자력 항공모함, 예, 승선, 예, 예, 예. 근데
예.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뭐 갔다 오신다는 말씀 듣고 제일 인상에 남았던 거는 딱 두 가지.
예.
C2 그레이하운드가 상당히 <laughs> 타기가 애로사항이 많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러시아 극동군의 그 초계기가 근접 비행을,
예, 예. 네. 예. 근접 비행한 거를 제가 그 단독이죠.
예, 예.
단독으로 사진 찍었고 스크램블 상황을.
아마 요즘 그 같았으면 아마 그 뭐 방송국이나 뭐 언론 매체가 찍었다면 난리를 피웠을 거예요.
예.
그거 뭐 대단한 거 한 것처럼.
네네.
근데 그 당시에는 되게 조용히 묻혔죠.
예. 그렇죠. 예.
그 숙명이라는 게 이제 우리 지면 종이 잡지 내는 그 회사들의 어떤 저기죠.
네. 네.
어떤 좀 숙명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기자로서 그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것도 참 소중한 기억이 되고요.
아, 제가 그 밀리터리 잡지 한 뭐 올해 30년째 이제 되는데 그런 경우는 아마 오 기자님 처음이에요.
예. 예. 예.
그 주변에서 그렇게 살아있는 상황을 겪은 사람이 없어요.
예. 제가 칼빈슨 말고 존 스테니스를 탔을 때 얘기인데, 이제 지하 그 격납고에 들어가 가지고 저희가 브리핑을 듣고 있는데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나가지고, 보통 항공기가 이제 이착함 할 때는 굉장히 소리가 나는 거는 사실인데, 이건 굉장히 그 소음이 심해서 제가 호기심이 많아서 바깥을 내다보니까, 예, 그래서 카메라를 들고 바깥을 내다봤더니 그 F/A-18이죠.
예. 예. 마침 또 촬영도 잘 하셨고, 예. 예.
호넷, 예, 에스코트 여기인데 그 편대가 그 기름하게 생긴 항공기였는데 제가 그때 기종은 잘 몰랐습니다.
에스코트 요격이죠. 예. 예. 제가 38.
IL-38 폭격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아닙니다. 그 저 P3 초계기.
초계기입니까?
거의 모양새도 거의 비슷해요.
예, 예, 예.
그 디자인도.
그거를 감싸면서 굉장히 주변에서 삥삥 도는데 그게 여간해서 나가질 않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예, 한동안 한 10분 정도 실경을 했을 겁니다.
당연히 뭐, 예.
그 기름한 비행기가 이제 사라지고 조용해졌습니다.
그 기내에서는 이제 계속 촬영을 하고 있었겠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죠. 미군 측에서 촬영을 계속 했겠죠.
서로가. 예, 예.
예, 서로가. 예. 거기도 이제 정찰 목적으로 온 거니까.
예, 예.
예.
기록을 남겨야 되니까.
예. 저도 이제 지하 격납고에서 망원 카메라로 땡겨가지고 찍었고, 급하게 찍었고.
급하게, 예, 급하게, 예, 아주 순간적으로 잘 찍으셨더라고요.
찍었는데 뭔 건지 모르고 다시 사무실 와가지고 자세히 확대해 보니까 IL-38이라는 그 테일이죠.
IL-38. 예. 해상 초계기.
테일 부분에 그게 이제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참 어떻게 보면 <laughs> 그 예상치 못한, 예, 수확이었죠.
예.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캐터펄트 방식하고 스키점프대 방식 그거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많은데 그 저희 개인적인 견해를 좀 일단 말씀드리는 걸로 독자 여러분들의 어떤 궁금증을 좀 해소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